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ondering to your lips.
아, 아씨.
See, I'm trying to keep cool while I'm hovering for the kiss.
형.
야.
'Cause I've been needing you like old fashioned on slice. Sweet like 먹을텐데.
어, 형, 저건 하나 먹어야 돼. 일단.
어?
아, 커리버스트. 형도 있어? 하나만. 저기 하나니까.
어. 두 개 시켜, 두 개.
너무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 어. 야, 일로 와.
오,
일로 와. 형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우리 어디로 가기로 한 거야?
별로 가게 앞으로 가보자.
I only want to be a some kind of friend. Yeah, yeah.
아무튼 왔네, 독일에.
음.
그래서 아까우니까 그냥 먹으면 뭐해요.
그냥 뭐 떡 본 김에 제사 지내는 것처럼 어, 왔으니까.
어, 맥주 본 김에 먹텐 찍자 뭐 이러면서. 근데 내년 아마 이걸 이월에 내게 될 텐데 내년까지 먹텐을 하겠지? 없어지면 짠한 형에다 내. <laughs> 둘 중에 하나 내, 내면 되잖아. 형 내게 요즘 훨씬 잘 나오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했어. 어? 저거 지금 저 찍으려고 카메라 갖고 온 거야?
아, 네네. 조금 추가로 가자.
아, 뭘 그렇게까지 약해. 에휴, 그냥 짠한 형이면 저렇게 해야 되는데 먹을 텐데는 이렇게 안 해도 돼. 둥켈이 있고 크리스탈 되게 깨끗한 얘도 있고 조금 덜 뿌연 밀맥주도 있고 필스도 있고 필스너 그 우리 먹는 그 좀 약간 홉향이 씁쓸한 거 센 것도 있고.
음, 음, 아, 음.
내 생각엔 어제 형 되게 좋아했으니까 내가 진한 밀맥주 형이 연한 밀맥주에서 먹어보고 밀을 하나 가자.
그래, 그래. 음.
맥주는. 야, 그래도 나 아는 거 좀 있다. 레버카제라고 왜 햄 같은 건데 이것도 형 되게 좋아할 건데.
어우, 그 아까 한 두 점 먹은 소세지가 그냥.
형 세 점 먹었어. 거짓말 좀 하지 마. 다니엘 이거 다 정했는데 이 레버카제 먹고 싶고요.
오, 좋아요.
이게 프라이덱이랑 나오는 거. 이거 카, 이거 카세크라이너랑 학센.
아하. 학생?
음, 여기는 일단 부탁합니다. 아, 이게 소시지 플래터가 있네 여기.
그, 아, 있네.
그럼 여기 옆에 하나 시켜서 형이 뺏어 먹으면 되잖아.
음, 음.
소시지 플래터도 하나. 됐지? 계속 눈이 그러니까 못마땅한 눈빛으로. 왜 소시지를 하나만 시키지? 근데 사람들이 의아해하지 않을까? 왜 홍, 홍대에 있는 하이델호프인가? 이게, 뭐, 이게 뭐지? 아, 롯데월드에 놀러가서
근데 앞에, 앞에 우리, 어, 먹었잖아.
아, 찍었구나. 이태원인가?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어디로 왔다고 좀 얘기 좀 해줘요.
음.
또 자기 방송 아니라고 진행 안 하는 거 봐. 와, 씨, 대박이다, 진짜.
야, 야, 지금 좀, 야, 저기 뭐야, 맥주 좀 한 잔.
아, 입금이 안 되면 맥주가 필요하나.
그럼, 그럼. 지금 카메라 다 꺼.
저희는 먹을 텐데고요.
어.
어, 먹을 텐데로 하자. 성인물 이제 유럽편을 찍으러 와서 네덜란드를 거쳐 이제 쾰른을 거쳐 지금 베를린에 와 있고, 뭐 먹을 텐데도 좋고 어, 프로그램 홍보도 되고, 그래서 내년 이월쯤에 이게 내, 나가게 될 것 같은데 찍어놔 보자 라는 마음으로 스태프들과 함께 이제 어, 바이엔슈테판이라는 되게 유명한 독일 맥주 브랜드인데, 이 그러니까 직영점 같은 거지.
음. 음. 음, 음. 어. 음.
예를 들면 우리나라면 오비 뭐 하우스 같은 거지.
음. 음.
독일 전통 음식을 하는 집에 왔고, 그래서 저희가 시킨 거는 치즈 소시지 하나 시키려 했는데 째려봐서 모듬 소시지, 학센, 그리고 레바카제라고 이렇게 햄 같은 건데 어, meatloaf 같은, 그러니까 그래서 나와 마실 텐데 되게 형이 좋아할 만한 안주 그렇게 시켰습니다.
저기, 전화해서 학생을 네 개를 시키자 그러죠.
이놈의 식탐. 어, 어 역시 여기 전문 전문 피디들이 있으니까, 피디가 지금 네, 네 명이 있으니까 너무 어두침침하다.
어우, 이 옆에, 옆에 지금 피디들, 작가들이, 그래가지고 계속, 계속, 어, 신경 쓰이는 거야.
마녀사냥 만든 전효, 정효민 피디도 앉아있고.
나머지 사람은 어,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또 넷, 넷플릭스에 높은 분이 와 계시는데 함부로 이름을 얘기하면 잘릴 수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또 케이비에스 출신의 또 어마어마한 피디도 저기 계시고. 뭐 다른
야, 근데 음, 먹을 텐데 이제 오늘 출연하면은 나도 뭐 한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아니지, 그러니까 회차는 다섯 개고 나온 건 두 번 나온 거고 세 번째 나온 거지.
회차는 다섯 개. 음. 근데 우리가 성인물 찍으러 여기 와서 뭐 어떤 아이템, 어떤 아이템을 찍었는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laughs> 얘기를 할 수가 없네.
난 사실 은퇴도 생각하고 있어. <laughs> 야, 먹는 거 하자니까. 먹는 거 하면 잘 될 수 있다고 넷플릭스. 아니 계속 야한 거 하자 그래갖고 미치겠네 진짜.
요거 이 맥주는 이 집 이 집 특집 맥주.
아, thank you.
화이트 와인.
What's the, what's 이게 이름이 뭐야?
콜라가 맨 마지막 온.
뭐예요?
Kellerbier.
Kellerbier?
Kellerbier. 그러니까 Keller가 cellar야, cellar.
아,
여기 밑에 지하 이 집에서 만든 beer.
Prost?
이 집에서 만든 거래.
어,
응.
Prost. 아우,
어, 수제 맥주구나. 응?
맛있다.
야, 근데 아까, 어, 그거 잠깐 먹었는데 되게 맛있네. 응?
Currywurst.
응. 어제도 맥주랑 소세지랑 학센. 그저께도. 아, 진짜 그렇네. 어?
어.
그러니까 누가 서울에 놀러 왔을 때 계속 김치찌개랑 뭐, 맞아?
아니지. 낮에 제육볶음, 저녁에 오징어 볶음, 청국장.
응.
근데 우리는 그래도 된장이랑 고추장의 차이가 있으니까.
음.
근데 여기는 약간 감자, 감자, 소세지, 돼지고기, 소세지, 감자, 맥주, 감자, 소세지, 감자, 감자, 맥주.
근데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원래 항상 술 마실 때 우리 맥주 한 잔 아니면은 맥주에 소주 타서 폭탄주로 몇 잔 마시고 이제 소주로 가거나 아니면 맥주를 좀 이렇게 좀 하는데 와, 난
음, 맞아, 맞아. 맥주만 먹은 일은 형 거의 없지.
어, 없지, 없지. 근데 독일에 와서 지금 몇십 년 동안 맥주만 제일 많이 마신 것 같아.
근데 아침에 컨디션 좋지 않아?
어, 괜찮아.
그러니까 형은 꼭 마지막에 독주로 해갖고 이제 가야 되잖아. 근데 맥주만 먹다가 자니까 안 힘든 거야.
어, 진짜. 아, 그리고 원래 몇 잔 마시면은 배불러서, 아우, 근데 여기는 풍미가 좀 남다르니까, 어, 확실히 그런 게 있더라고.
배가 불러서. 아. 그리고 약간 배가 터져서 죽겠는 상태에서 계속 먹는 맥주 맛이 있어.
음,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배부르려 그러면 보통 아유 큰일 났다.
어제,
야 이제 소주 먹자. 어 이게 꽉 차니까 안주도 먹고 싶으니까 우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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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냥 안주도 배 터지겠는데 먹으면서 여기 있는데 맥주를 누르면서 먹는 그런. 아, 진짜로. 왜냐면 얘는 배불러. 이 깨끗한 맥주보다 밀맥주는 훨씬 더 바디감이 있어갖고.
그래, 좀 뭔가, 어. 그렇지. 왜냐면 그냥 시원한 생수 마시는 게 아니라 약간 숭늉 마시는 느낌이라 뭔가 좀 배가 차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지.
어, 탄수화물, 어. 이거 밀맥주 이 리터짜리 왜 이거 있잖아. 이렇게 구두처럼 생긴 잔도 있고 막. 독일 사람들. 그거 하나 때리면 거의 뭐, 아, 아예 식욕이 제로가 되지.
응, 응.
근데 그 상태에서 또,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 잘 먹어.
확실히, 어? 어? 저,
어? Actually, 아, 오케이. 소주였으면 좋겠다, 이게. 어. 근데 형은 희한하게 옷을 잘 입는 것도 있지만, 어딜 가도 되게 잘 어울린다, 그 현지에.
아, 그래?
그냥 이 동네 사는 이민 온 아저씨 같지 않아? 그냥 이렇게 가디건에 세탁소에서 되게 성공했는데 아직 독일말은 썩 못하고 뭔가 캐, 아, 캐릭터를 많이 해서 그런가 봐.
음,
지금까지 꽁트를 많이 하니까 그런 역할을 많이 해서 안 어색한 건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음, 그럴 수도 있지.
나는 너무 어디 가도 그냥 성시경 같잖아. 너무 그냥 큰 동양인 그냥 그냥 슥 묻어 그냥 거기에.
야, 근데 그래도 암스테르담 갔다가 여기 또 베를린 왔는데, 어우, 다들 여자건 남자건 너무 큰데 그래도 너 걸어가는 모습이 되게 뿌듯하더라.
얼굴이 얇아서 그런가?
어. 나도 백팔십인데 되게 작아 보이잖아.
뭐라고?
<laughs> 뭐 조금씩 줄겠지. 나이 들었어.
형 진짜 키 몇이야? 나 몰라.
진짜 키 백칠십칠 정도 되지 않을까? 예전에 백칠십육 점 칠인가 뭐, 아니, 아니. 백칠십칠 점, 백칠십칠 점 삼.
그러니까 참 신기하지 않을까? 다 점대까지 얘기한다. 이게 진짜 그지? 어. 어, 나도 독일말 잘하고 싶다.
Ah, vorne, okay.
What's, what's this called? Vitus?
Vitus, ja.
이게 고피디가 시킨 비투스다. 그러니까 citrus가 되게 센.
음.
어.
아, 여기는 alcohol free.
어떤 누구야? Alcohol free. 자, 건배. 아.
Prost! Prost! 독일 말로 Prost, 건배.
Prost.
Prost!
오, 맛있다.
맛있다.
Prost!
어, 이거 맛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한국에도 몇, 몇 군데 들어왔었어. 바이엔슈테판이 뭐 Thirsty Monk도 있고 꽤 많이 들어와 있고 캔은 일찍 들어와 있었고.
캔을 일찍 들어왔지.
근데 바이엔슈테판 음식 전문점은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어쨌건 딱 그 차이인 것 같아. 훨씬 더 선명한 것 같아. 이런 맛이 났거든, 비투스가.
음.
그리고 밀맥주도 크리스탈도 아 근데 뭔가 그러니까 본토 맛이, 그러니까 기분이 아니라 확실히 더 싱싱한 느낌이 있어.
아이, 그럼. 근데 뭐, 여기서 한식당 너무 잘 된다고 다니엘한테도 얘기 듣고, 뭐, 뭐, 한식당 난리 났다고 하는데,
베를린의 한식당도 난리래요.
유럽 전체에서.
아, 유럽 전체?
어, 근데,
야, 나 고기나 구울까 진짜 한번 제대로. <laughs> 구울 텐데로 한번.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한식 맛있게 먹고 막 얘기하다가 우리나라 와서 김치 먹어보고, 야, 김치 뭐 이거랑 똑같지 뭐, 그치?
유럽 정리 한번 해?
응?
그치.
응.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본토에서 먹는 그 나라 음식은 참 행복한 것 같아.
아유,
가격이 세 배야.
그리고 우리 그 쾰른에서 아니지 암스테르담에서 쾰른 넘어오면서 여기는 이유니까 그냥 차로 나라가 지나갔는데 첫 휴게소에서 형이 아침인데 소시지 먹어보고 싶다 그래갖고 야 맛있을까? 맛있겠지 시켰는데
그게 첫 소세지였어.
기분이 너무 좋았어. 기분이 너무 좋아졌대 자기가.
휴게소에 맥주를 파는 게 너무 어, 좋았고,
어유 좋다.
어, 좋아, 좋아.
바나나 바나나 향 난다.
음,
이게 원래 칵테일로 만드는 것도 있는데 여기에 바나나 주스를 넣어요.
그러네. 아 진짜? 그러면 우린 못 먹겠다 그러면.
바나나 마이크 한다고 여자들이 마실 수 있는.
난 바나나는 난, 난 당분간 못 먹을 것 같아.
괜히 죄송하다. 저 사람 무슨 얘기하는 건가? 뭐 이렇게 궁금해할 텐데 얘기를 해줄 수가 없으니까.
난 지금 되게 불안, 불안한 게 보통 이렇게 되면 아 나중에 방송을 확인하세요 되는데 그 말도 잘 못하겠어. <laughs> 확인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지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는 우리 엄마 아빠도 이 방송을 안 봤으면 좋겠고.
어, 벌써 좀 약간 취기가 오는 거 보니까 오늘 아침에 마신 술, 어제 마신 술, 어제 새벽에 마신 술, 어제 저녁에 마신 술, 어제 오전에 마신 술, 그저께 마신 술, 이게 이 누적 포인트가 쭉 있는데 이거 탁 보니까 얘가 확 걔네를 다 깨우네.
오 얘도 확 오는데? 그 누적 포인트가 이제 비즈니스를 업그레이드 되는 그 딱 그, 그 포인트구나. 이걸 딱 먹었더니 아 업그레이드 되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야, 원래 서울에서는, 아니, 한국에서는 요 정도면 안주가 나오는데, 그치?
아휴.
요 정도면 나오지?
왜냐면 여기 가게가 진짜 큰데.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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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접시 나왔다.
근데 독일은 뭔가 전반적으로 실내가 더운 느낌이 좀 있다.
아, 맞아요. 밖에 엄청 춥잖아요, 지금.
어, 그치? 음.
난 생각보다 밖이 안 추워서 놀랬는데 오늘 너무 추워져갖고.
아니, 그러니까 변화무쌍하네, 기온이.
아침하고 낮이 너무 달라요.
그치?
야, 진짜 변화무쌍이란 말 잘 안 쓰지 않냐? <laughs> 진짜 옛날 사람들은 그지?
야, 이거 편집해줘. 야, 이거 편집해줘.
뭘 편집해?
너무, 너무 나이 들어 보여, 변화무쌍.
왔다 왔다. 이게 이게 레베카세거든? 이게 이게 어 본토에 이걸 먹게 될 줄이야.
이게 뭐야?
이게 그냥 그냥 드세요.
아, 아씨.
형 맛있지?
야. 아, 맛있다.
야, 진짜 짜다. 본토에 치즈가 들어간
이거는 맥주랑만 잘 어울리는, 진짜.
아, 위스키 소주 아니고 그냥 맥주.
음.
아, 너무 맛있다.
다니엘, 맛있다. 음.
그치, 그게 간이야, 간.
파테 같은 거구나.
음.
야, 맞잖아. 이거 치즈 들어간 거.
네, 맞아요. 이거 치즈.
이게 동해병이 원했던 치, 치즈 소시지야. 내가 찾았어.
소스 맛있다.
음.
어, 소스 너무 맛있다.
어? 이거 뭐야? 강원도야? 감자떡 뭐야 이거? 강자, 강자 음식, 옹심이가 나왔어. 이거 뭐라 그래요 이건?
크뇌들.
어?
크뇌들.
놀델?
크뇌들.
아, 그놀델?
크뇌들. 그거 맛있어요.
강자 옹심이네 맛이. 아, 이거를 그렇지. 얘, 이거 소스.
얘들아, 니네 지금 딱 먹으면서 뭐가 한 판 더 시켜야 될 것 같다 그러면 빨리 지금 먼저 다니엘한테 부탁해.
여기다 좀 여기다 뿌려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네. 알아서 해요, 알아서.
<laughs>
이게 소스인가?
아우, 얘네.
아, 형 너무 성공했다.
야, 여긴, 야, 여기 완전 너무 성공인데?
음.
어?
여기 베를린 사시는 코디님이 강력 추천해가지고
음. 아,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큰 데는, 아, 기대를 안 하게 되거든. 그냥 이 정치와, 그리고 야외도 있었잖아.
그거는 무조건 소세지랑 먹을 같이 먹어야 돼.
뭐랑?
소세지.
소세지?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아, 머스타드. 그렇지. 머스타드가 있어야 돼.
감자 성분으로 만든 소스.
아, 그래?
음.
이거랑 소세지랑 같이 먹어야 돼.
아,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야, 여기, 씨. 이 지금, 지금, 이 지금 뽐새가 이게 미쳤어, 지금.
머스터드인데 단 거.
이거를 머스타드랑 같이 먹어야 돼.
아.
무조건.
아, 흰색, 여기 흰색 소세지 있네. 이거, 이거 머스타드 같이 먹어야 된대.
어, 예, 감사합니다.
오. 아, 아. 드디어 왔다, 형. 그렇게 소세지를 찾더니.
어, 어, 어.
아, 내 먹을 텐데 시청자들이 다 독일에 와서 이 집에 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나 소세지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네가 형 가면 소세지밖에 먹을 게 없는데 소세지가 형 진짜 맛있어서 아, 소세지가 뭐 한 번은 맛있겠다. 근데 나는 휴게소부터 감동을 받았잖아. 그리고 아까 길거리에서 또 감동받고 그 전에 우리 먹었던 데서도 또 어, 너무 맛있는데
소세지가 너무 맛있어.
여기서 또 정점을 찍네.
학스는 언제 먹느냐?
야, 그러면 이제 이 집의 학생은 어떤가 하면,
케밥은 드셨어요? 이번에? 베를린에서?
이게 맛있다고. 어, 이거 이름 알았었는데.
와.
양파 절임 같은 거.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약간 되게 많은 수육집들 있잖아요.
음.
어제도 형 학생 먹었잖아.
음.
소세지 더 주세요?
아까 풍미랑 간이 훨씬 좋다 또.
음.
이거 먹어보면 너네 이거 더 시킬 거야.
근데
와.
이게 메인이니까.
어제 먹었던 학생은 난 그렇게 음, 난 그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아, 이건 또 이거대로 그러니까
저도 오도독 오도독 했었잖아. 와. 형, 이거 봐라.
우와, 뜯으면 맛있겠다.
야, 학생 뭐야?
아,
학생 뭐냐고 이거.
저기 학생 추가요.
아, 학생이 달라? 어제 거랑 달라요?
이게 학생이야?
응, 먹어.
우리 어제도 학생 먹었잖아.
아니 근데 학생 하나 더 시켜 거기. 괜찮아?
형, 학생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와.
이게 껍데기가 왜 이렇게
맥주를, 맥주를 뿌리면서 오븐에 굽는 게 일단 기본인데, 음.
니네 학생 추가, 니네 거기서 뭐 추가할래?
이게 가게에 따라서는 한국에서는 막 쪄서 식힌 다음에 굽기도 하고, 이제 전통 방식은 일단 오븐에 굽는 거야.
하나씩 다 추가할래? 어?
얘는
<laughs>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어쨌건 염지를 하든 뭘 하든 한 다음에 오븐에다 굽는 거야.
내가 처음부터 느꼈어. 똑같이 한 번 더.
껍질에다가 그걸 뿌리면서.
그리고 소세지랑
요거 세트.
어, 세트.
동엽이 형 이렇게 흥분한 거는 이렇게 뭔가 맛있어서 이렇게 주고 싶으면서 자기도 좀 원, 얻겠다.
세트, 세트. 우리는, 우리는 학생만. 세트, 세트, 학생.
학생? 학생이야?
네, 선생님. 이런 거 막 하고 싶었어.
야, 이거 근데 학생은 정말 맛있다.
응.
음. 그러니까 나는 먹탱크 홍보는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맛있어야 되는데, 왜냐면 이걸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응.
학생 너무 맛있습니다. 치즈, 치즈 소시지 너무 맛있고. 그러니까 이거 어 여기 또, 아, 얘가 얘잖아. 얘도 너무 맛있고. 아, 씨, 진짜 공부하고 싶다.
진짜 도라이 아니야? 네 살 때부터 왔던 다니엘하고 아까 독일 사람하고 막 대화하는 거 보면, 아, 독일어 공부할 걸.
네 살, 네, 네 살 때부터 살던 사람인데 저기. 국어를 완벽히 하는.
형은 그렇게 공부 생각 안 하지?
응?
공부하고 싶다 이런 생각한 적 없어?
나는 그렇게 좀 모범적으로 했으면은 음, 지금보다 돈을 못 벌었을 것 같아.
아, 난 약간 지금 소름 돋은 게, 난 형을 진짜 사랑하니까. 네. 근데 이 형은 정말 뼛속까지 돈 생각밖에 없다는 게, 아, 너무 놀랍다 진짜.
야, 그 규환이가 진짜.
근데 형, 나는 진짜 어떻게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할 것도 없이 동엽이 형이랑 나랑 유럽 어떻게 와? 결혼도 했고 가정도 있고 한데 이걸 뭐 허락받고 우리 사랑하는 시경이랑 놀러 갔다 올게도 안 될 거고, 사랑하는 동생이 너무 많고.
근데 형이랑 놀러 와서 너무 좋고, 그러니까 너무 잘 못하는 영어로 통역을 계속해서 영어가, 영어만 생각이 나는데, 그러니까 every moment를 진짜 즐겼으면 좋겠어, 지금. 약간 이 순간순간이 되게 소중한 거지.
그럼, 그럼.
우리가 긴 일정도 아니고.
음.
하여튼 우리가 그냥 이렇게 끝낼 것 같진 않고 독일을 조금 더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자요.
그거는
오케이?
그건 돼요?
먹을텐데.
네. 사실은 나는 제일 하고 싶은 게 마트에 가서, 여기 마트가 너, 음식하는 사람, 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이해하겠지만 난 마트 갈 때 제일 흥분되거든. 명품관 말고. 아니 이 소세지는 뭐고 얘, 얘 야채는 뭐고 막 우리가 요리를 할 수는 없지만 거기 맛있는 거 사서 방에서 한번 여기 있는 걸로 요거 품평회처럼 왜 우리나라도 왜 사발면 먹어보고 하잖아.
가봐서.
이 과자 맛있네요. 요거 맛있네요.
어, 어.
그거 한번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씨.
자꾸만 그러면 나 여기 앉는다, 이렇게.
일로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여기 앉는 거. 음.
이 소리.
음. 근데 미세하게 조그만 그 차이, 응?
미세하게 미세하게.